노화를 늦추는 황금시간, 꼭 해야 하는 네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바로 공개됩니다. 첫 번째, 운동 하루 이십 분 근육 깨우기. 노화를 늦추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근육 유지입니다. 매일 이십 분만 가볍게 걷기나 의자 스쿼트. 근육이 유지되면 혈당, 혈압, 면역력 모두 좋아집니다. 두 번째, 식단 항산화가 핵심입니다. 몸을 녹슬게 하는 건 시간보다 활성산소입니다. 베리류, 브로콜리, 견과류 같은 항산화 식품이 좋습니다. 가공식품, 설탕, 튀김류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수면 젊음을 회복하는 골든타임. 노화의 절반은 수면 부족에서 시작됩니다. 밤 열한 시 전 취침, 일곱 시간 숙면. 잠들기 한 시간 전엔 휴대폰 멀리 두기. 네 번째, 정신건강 스트레스가 노화를 부른다. 마음이 늙으면 몸도 늙습니다. 긍정적 마인드 갖기, 명상으로 마음 정리하기. 운동, 식단, 수면, 마음. 이 네 가지를 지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.